안녕하세요, 조잼입니다. 오늘 저 지금 제천 왔고요. 충북 제천은 또 처음입니다. 충북 제천제일고등학교 선생님께서 메일을 주셨는데 수능 응원 행사를 한대요. 그래서 매년 열리는 행사에 이제 제가 축하 영상을 좀 찍어달라고 이렇게 영상을 보내 이렇게 메일이 왔는데 제가 찍어주면서 맨 마지막에 어, 왜 안 불러주셨어요? 이렇게 장난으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선생님께서 갑자기 교장 선생님한테 승인을 받고 공문을 받은 거 있죠.
일이 좀 커졌네.
그래서 좀 일이 좀 커졌습니다.
일이 개커.
그래서 제가 또 뱉은 말은 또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일치기로 왔고요. 그냥 간단하게 뭐 행사 돕고 고등학교 가서 급식 먹고 애들 인사하고 뭐 그런 식으로 오늘 하루 일정이 진행됩니다. 일단 택시를 타러 갑시다.
예.
오늘 좀 예쁘게 하고 왔습니다. 또 학교를 왔는데 또 예쁘게 하고 와야지. 형 몸은 괜찮나 이제?
회사 몸요?
어. 일은 계속 거기 회사 다니나?
네. 빨리 탈출시켜줘.
아, 탈출을 못 시킵니다.
아, 왜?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요.
<laughs> 왜?
지급 계약 연봉의 영 점 오 배 가능할까요?
계약 연봉의 두 배라고 했어, 분명히. 두 배. 아니, 내 영 점 오 배?
네, 이분의 일 배.
그럼 나 뭐 먹고 살아?
<laughs> 저랑 뭐 같이 남는 거 먹죠 뭐.
고정비도 안 남겠다.
<laughs> 오늘 점심 메뉴는 뭔가요?
어, 보쌈입니다.
오, 맛있겠다.
수육이었던 것 같은데?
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 대박, 맛있겠다.
아이고,
이거. 네, 맛있겠네요. 감사합니다. 식사하셨어요?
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저 팔로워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정말 팬인데 지영쌤 덕에 제가.
아, 아, 예. 오, 제일고등학교 급식. 오, <laughs> 미쳤다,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마늘 수육이야? 우와. 음. 제 고등학교 때도 맛있는데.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맛있.
저녁도 주나요?
네.
그, 아.
저희 기숙사가 있어서 뒤에 회의 하시면서 커피도 준비해서
음. 아이고야. 음. 진짜 맛있다. 영양사님이 일을 잘하네. 근데 선생님은 애들이 저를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이런 말 해도 잘생겨서 애들 잘생겼다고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아, 아, 네, 아. 아, 네. 아, 네. 아, 애들이 먼저?
그래서 어.
아, 결혼도 얼마 전에 하셨죠?
아니요, 저 십이월에 해요.
아, 곧 하시는 거예요?
네, 십이월에.
<gasps> 박수 치세요, 빨리 박수 치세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채를 안 드세요?
아,
쌈을 드셔야죠.
역시, 역시 선생님. 야채 안 드시면 혼납니다. 근데 애들 공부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친구들이 아니죠.
학교 지어진 지는 오래된.
죄송합니다. 교장 선생님, 학교 지어진 지 언젠지 모릅니다. 빨리 검사해주세요.
뭐 좀 드시고 오셨어요?
아니, 원래 많이 못 먹어서 내가.
포식?
아,
저 원래 많이 먹는데 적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놀라셨죠?
음, 네, 다 드셨는데.
<laughs>
<laughs> 다 드셨는데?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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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
이제 올라가셔서 교무실에서 회의 잠깐 하시고.
아, 네. 어, 기빨려. 어, 벌써, 벌써 기빨려. 제천제일고등학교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애들이 충북대를 많이 가구나. 어. 프로 벌점 수집 명단이 있습니다. 네. 벌점 징계위원회 갑니다. 조심하세요.
어, 아니요, 저 사 반이요.
선생님 육 반이에요? 사 반. 공부하기 너무 좋은데?
애들이 좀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게.
아, 와, 진짜 좋다.
그래서 애들 막 그냥 널브러져서 공부를.
와, 진짜 자유롭다. 약간 미국 같다. 수능 실전. 친구야, 뭐 푸니? 사탐, 윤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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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기만 진짜
어휴. 어휴.
식사는 맛있게 하셨어요?
아, 저 너무 맛있었습니다.
<laughs> 수업을 안 들어가고 들어가.
수업을 안 들어가지? 제가 벌점 주겠습니다. <laughs> 벌점 마이너스 삼십사 점. 너. 다시 한 번 더 제가 이 교직원분들께 이 질서를 혼동시킨 점 개선 부탁드립니다.
애들이 다 비행기 연습을 하고 있어요. 유튜브로 어 비행기 잘, 잘 날리는 법 이런 거 찾고 있고.
<laughs> 귀엽다. 지금이 오 교시인가요?
네. 이제 한 시간 동안 종이 비행기 이렇게 소원 쓸 예정입니다.
아. 음. 그러면 종이 비행기를 저한테 던지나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생각에 무대로 이렇게 어, 애들이
네. 아, 던지고.
나와 계셨다가
무대로 이렇게 던지게 해서 했다가
아, 그거를 제가 들어가서 하나 골라서 이제 경품 추첨하고.
마음에 드는 걸로.
아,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여쭙고 싶은 게 경품 추첨에서 제가 또 여기까지 왔는데 뭔가 애들한테 또 선물을 주고 싶은 거예요.
아, 네네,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뭐 에어팟 정도 생각해두고 있거든요.
음, 뭐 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한 명 정도만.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저 계속 보고 있는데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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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laughs> 아, 연예인이니까 되게 신기하다.
진짜, 진짜 평범한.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긴장되라 와.
인사드리고 가실까요?
어, 네. 교장 선생님이랑 요건 또 예의를 지켜야 되겠죠. 제가 카메라를 들고 갑니다.
조심히.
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고.
아니 아니, 다 바꾸네.
인사. 야, 원래 저렇게 인사성이 바른.
그러니까요.
어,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오늘을 위해 한 걸음에 달려오신.
어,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어, 우리 조재미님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어, 되게 선생님이 떨리더라고요. 되게 막 연예인 보는 것 같고.
그러면 선생님 크게 박수를 주셔야지 입장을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하지 마세요 선생님, 그런 거.
그죠? 박수, 자, 박수.
뭐 어디로? 어. 어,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조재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삼 학년 육 반 김지현 선생님께서 이제 여기 학생분들이 너무 죄송해요. 저 긴장해가지고요. 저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저도 너무 떨려가지고 사실 종이 비행기를 이렇게 소원을 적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한테 던져주시면 제가 그걸 받아서 읽고 경품도 드리고, 또 제가 빈손, 빈손으로 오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중에서 한 분만 제가 에어팟 새로 나온 프로 쓰리 <laughs> 공정하기 위해서 저 비행기를 안 고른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 비행기를 던져주시면 제가 이제 비행기를 받을게요. 어, 너무 예쁘다. 오! 오, 입시 대박. 이거, 이거 누구 거예요? 어, 네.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수시 합격, 최저 수능 대박, 일지망 학교 합격하기를, 지금까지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원하던 대학교 합격, 대학 합격으로 삼 학년 마지막을 장식하고 싶습니다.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되게 안녕하세요. 친구 꼭 대학 붙으시고 또 면접 잘 보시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잼미처럼 잘생긴 사람과 결혼, 그리고 대학 육 합격, 그리고 조잼님 사진 찍어주세요. 올라오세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유빈, 유빈이 대학교 합격. 감사합니다. 대학교 합격해서 저희 가족이 다 웃었으면 좋겠어요. 아, 눈물 나. <laughs> 제발 합격하길. 그리고 조잼미랑 사진 찍고 싶어서 사진 찍으러 오세요. 하나, 둘, 셋. 길다, 길다, 길다. 이겼습니다. 꼭 꿈꿔왔던 대학에 붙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잼미님이랑 사진도 찍고 싶어요. 네? 아홉 살 차이 정도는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친구가 어디 있을까요? <laughs> 축하드려요. 너무 멋있어요. 근데 아니 아니 떨지 마세요. 아홉 살 차이 극복할 수 있어요? <laughs> 떨지 마세요. 떨지 마세요. 떨지 마세요. 이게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사진 한 번만 제가 찍어도 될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렸어요.
진짜요?
사진 찍어. 뭐, 뭐 방송부원이에요?
아니요. 저 그냥 학교 그 체험학습 안 간 사람.
아, 일, 이 학년?
네.
아, 성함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은혜요.
웬해?
이은혜요.
은혜.
네.
우리 작은 누나랑 이름이 똑같네요.
아, 진짜요?
네.
네, 저 은혜.
제가요? 어디? 지금요?
하나, 둘, 셋.
어, 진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진짜 좋은 기운 얻으러 왔거든요. 좋은 기운 정말 얻는 것 같고, 진짜 보고만 있어도 너무 다들 그냥 무해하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 무슨 느낌인지 알죠? 다들 그렇거든요, 진짜. 어, 그리고 이거 준비해주신 선생님들이랑 여기 계신 학부모님들께 정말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교 안, 그 노래 안 하시나요?
해야 돼요.
구경해도 돼요? 육, 육, 사 반, 사 반.
잘 보고 오고 자, 뭐 월요일에 늦지 않게 오세요. 오늘 정리 여기까지 하고 다 같이 사진 찍고 마무리.
할게요.
어디?
조잽미 사랑합니다.
삼 학년 사 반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가세요.